넣어볼게요, 고기를.
먹어보세요.
<laughs> 顔見したらダメだよ。
냉동연어입니까?
맞아요. 냉동연어 싫어?
좋아요.
이렇게 넣고. こんぐらいでいいよね。これちっちゃいか。もっとでかいのにしよう。はい。
너무 맛있겠다.
네. 문을 닫아주고요.
예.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켜졌습니다. 두면은 이제 지가 알아서 고기를 구워줘요. 끝.
한국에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오, 신기하다.
<laughs> 자, 이렇게 한상 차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별거 없기는 한데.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마스크 쓰고 있어요.
감기 걸려가지고 마스크를 끼고 있답니다.
맞아.
저희는 드디어 아침밥을 다 먹고 잠깐 우미에라는 쇼핑몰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잘 지냈어? 왜 이렇게 웃겨요?
넹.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또고니?
스벅.
맞아요. 와.
아, 아르그레스코. 소개하고 있어.
된장거는 톨 사이즈여가지고 컵이 이렇게 예쁜 거 담아주셨는데 몰라요. 그란데는 없나 봐요, 저 컵이. 그란데는 그냥 일반 컵. 서운하네요.
먹시다, 먹시다.
올리타이. 어. やってこれ待って。
나의 장래.
やって、やって。かわいい。
私はめちゃかわいい。
めちゃかわいい。
ラブカラビ、
なんね。<laughs> 뭐야? こっち見ていい? 지금 고기를 샀습니다.
예.
キャベツ、キャベツ。キャベツ。
연배추.
배추, 배추.
오,
오, 安い。これでかいからこれにしようと。
너무 응.
はいはい。これにします。
맞죠?
깜짝이야, 어머. <laughs> びっくりした。
자,
쇼핑을 다 했습니다.
됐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냉장고를 새로 샀었는데 그때 이제 받은 포인트로 쇼핑을 하고 왔습니다. これキモいじゃん。
추성훈이야, 추성훈.
ほら見て、これはアドベントキャレンダーっていうの。
아드벤트 캘린더 추성훈. 추성훈 캘린더.
ケンちゃんどう思う？どう思う？キモいけど。
갑시다. 그쵸.
はい、これにしよう。これにしようかな。値段こっちの方が安いし。
응.
할게요.
응.
はい。多い。
多いね。
어드벤트 캘린더를 잔뜩 샀습니다.
응. これ、魚見えてよね。
작년에 사놨던 다이소 크리스마스 트리랑요. 이거 뭐야? 그 ornament들입니다. 이거 가지고 트리를 꾸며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laughs> 아 때려, 아 때려.
아, 思い出した。
또
これですか。
짠! 오, 장난 아니죠? <laughs> 다 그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ornament들이고요.
응.
다 해서 10,000원 정도? 1,000엔? 안 되게 구매했던 것 같습니다.
응.
그러면은 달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부터 飾り付けます。 산타클로스 아재의 모자.
<laughs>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아재대와 할아버지야.
아재 아니라고. 할아버지.
켄가 열나? 켄가 열다.
아니다. 먼저 하세요.
<laughs> 願いを込めてつけるんだ。
응.
オッケー。うー。できましたよ。와우.
네요.
오, 완성.
완성.
다리가 보이는 게 조금 안 예쁘잖아요.
응.
그래서 요거를 가릴 수 있게 이렇게 트리 스커트를 따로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찍이를 떼서, 아이고, 아이고, 망토같이 생겼어요.
와.
그쵸? 망토같이.
만토. 스파맨.
<laughs> 요걸 요렇게
네.
둘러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예쁘죠?
예쁘다. 근데 분위기 좋아졌다.
그치?
イェイイェイイェイ。
짠짠. <laughs> ありがとうね。 완성입니다. 핫케이크랑 계란이랑 샐러드.
맛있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부동산에 갑니다. 저희가 집을 살려고 <laughs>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인터넷에서 봤을 때 되게 괜찮았던 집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 집을 좀 구경을 해볼 거고요. 당장 계약을 할 건 아니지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집을 구경을 하러 다녀오겠습니다. 도.
めっちゃいいと思う。
네.
で、
오.
おー、
아, 와.
ここが高のスペースで、
広いね。
1階2階とも全く段差ができないバリアフリーで、キッチンについてる棚と、このカップボード、このモデルハウスが全部つけて決まってついて
はい。
ああ。
で、浄水器がついて、食洗機がついて、はい。
おー、食洗機が。
おー。
でも下まで全部開きますから、めっちゃ。
おー。
よいしょ。
おー。
よいしょ。で、こっちがお話した洗濯タンクですね。
あ、びっくりした。
ここ洗面台が広いんですよ。ホテルみたいでしょ。合わせ鏡できるようになってるんですね。
はいはい。
よいしょ。
めっちゃ収納ありますよ。こんなん入って
おー。
わあ。
私だって10万円ローン払って、こっちでスーパー払って、その、ロール式のフローリングタイルになるようなやつもあるから、これ
まあ、最近外でこっち下の方で、こっち側
いや、北にもちょっとわからんでしょ。
うん。
南
向こうにも
どう？
もういいんじゃない。
おー。
いいと思う。
あ、広いね。
うん。
わあ。
広いですね。
2階へもトイレがあります。
ああ。あ、めっちゃ広い。
うん。
ああ。
うん。
この部屋の5.5
あ、ないです。
ああ。
ちゃんと。
はい。
これも引き込みはもう新しくつけてるんです。
そうです。
うん。
今、名義が赤字になってるだけで、まだ一度の認定が下りてないんで。
ああ、そうなんですね。
一度の認定降りるのがこの年末か3月かの議会で決めるらしいです。
ああ、夏すごいかも。
네. 와, めっちゃ広い。
네.
와. え、めっちゃ綺麗。
네.
わ、ここめっちゃいいんじゃない？
ここがカウンターになってるんで、椅子なんか乗ったら使えないんでね。
あ
こういう感じ。よいしょ。もう。
はい。
あ。
うんうん。
1604万。ここは家賃が安いでしょ。
そうですね。
しかもここは安い方法ゼロです。
うん。
家だったらかなり余裕があると思います。
うん。
うん。
おー。
これいっぱいですね。
うん。
わあ。うん。
すごいな。何やろあれ。ごっついもじゃもじゃ。
ほんまですね。
うん。
隣は綺麗に改造してくれてますよね。
うん。
ここはもう売れてるところなんで立ちますから、ここは緑が見えなくなりますよ。
うん。
くるみともらってるんで。そうです。
안녕하세요. 저희는 방금 집을 구경을 하고 이제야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집을 한 3개 정도 봤어요. 일본에는 아예 전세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집을 빌려서 살거나 아니면 그냥 아예 집을 구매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선택지가 없는데, 저희가 지금 한 달에 내는 월세가 굉장히 비싸단 말이죠. 그걸 생각을 하면 그냥 집을 구매를 하는 게 훨씬 이득이지 않을까. 오늘 이렇게 집을 한 3군데를 구경도 해보고 부동산 업자분이랑 같이 얘기도 해보고 상담도 하면서 저희들이 원하는 집에 대한 그런 기준들이 조금 세워진 것 같아서 저희가 마이홈을 구매를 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게 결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지만 굉장히 뿌듯하고 좋은 하루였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